안녕하세요. 다이노포스TV 채널의 강서윤입니다. 오늘은 짜잔! 루카리오 V스타 스타터 덱을 한번 까볼게요. 안에는 루카리오 동전, V스타 마커, 데미지 카운터, 배틀판과 60장 덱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번 까볼게요. 과연, 와, 짠. <laughs> 루카리오 V스타예요. 야, 이렇게 60장 덱이 들어있네요. 보여드릴게요. 자, 야, 60장 덱이에요. 자, 루카리오 V스타 하나 더. 자, 루카리오 V 2장, 격투에너지 제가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네요. <laughs> 그리고 스라크 2장, 요가랑 3장, 요가랑에서 진화한 요가렘 2장, 랜드로스 1장, 안멍이 1장, 그리고 데어르 1장, 그리고 스라클에서 진화한 사마지르 2장, 그리고 크로봇 V 홀로 처리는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아이템 카드, 근성의 곡동, 이거는 새로운 볼인가요? 퀵볼 2장, 그리고 포켓몬 교체 2장, 하이퍼볼 4장, 그리고 이거는 구의 벨트, 난천의 배기 예, 2장, 그리고 박사의 연구 3장, 그리고 보스의 지령 2장, 사나 나 3장, 용식 4장, <laughs> 그리고 이렇게 더블 터보 에너지 4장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건 루카리오 동전이에요. 반짝반짝 빛나죠? 그리고 V스타 마커랑, 자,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자, V스타 마커랑 놀이방법 설명서, 배틀판, 그리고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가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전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